아, 진짜요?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?
사이트가 뭐라고요?
너무 좋을 것 같아요.
동시에 쓰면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 왜요? 아, 너무 답답할 것 같은데요?
중요한 업무 전화 올 때가 있는데 하, 어떡하죠?
안 되죠. 전화번호가 없으면 가족들이랑 연락할 수가 없잖아요.
제가 외국에 있을 때요? 어, 쉽지 않은데요? <laughs> 이게 제가 급한 일이 생기면 친구나 부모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는데 번호가 없어지면 진짜 어떡하죠? 아, 저는 주로 현지 유심 사용했어요.
요금은 비싸도 로밍 서비스가 쉽고 편하거든요. 그래서 해외 출장 갈 때 항상 사용을 하고 있어요.
어, 저 같은 경우는 현지 번호가 필요해서 현지 유심칩을 사용하고 있어요.
저는 주로 포켓 와이파이를 친구들이랑 되게 자주 빌렸던 것 같아요.
뭐 제 핸드폰 그대로 이용을 하니까 좋은데 가격이 좀 비싼 거?
한국에 있는 가족이나 지인들에게 연락할 일이 종종 발생하는데요. 근데 그럴 때마다 한국 번호로 수신이 안 되니까 이게 굉장히 번거롭고 누가 전화했는지 알 수가 없어서 답답할 때가 많더라고요.
아무래도 저희 친구들이랑 다 같이 쓰다 보니까 데이터 소진도 금방 되는 것 같고, 그리고 항상 휴대해야 된다는 그런 불편함이 있더라고요.
아무래도 제 번호로 가는 게 아니니까 저를 소개해야 되고 이래서 조금 불편하더라고요.
사실은 그게 제일 난감한 경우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그런 경우가 빈번히 발생하는데 불편하지만 어쩔 수 없이 가족들이나 친척들한테 부탁을 해서 하고 있어요.
해외 출장을 나가면 항상 그렇더라고요. 어, 그래도 가족한테 연락하는 방법밖에 없어요.
음, 보통 부모님께 말씀을 드리는 편인데 아무래도 시차 때문에 부모님이 주무시는지 확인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.
외국이어서 당장은 처리하기 힘들 것 같고 한국에 가서 해결할 것 같습니다.
아, 진짜요? 그런 서비스가 있어요? 저처럼 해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한테는 꼭 필요한 서비스인데 그거 어떻게 사용하는 거예요?
해외 출장이 잦은 저 같은 사람한테는 꼭 그런 서비스가 필요하거든요.
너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혹시 비싼가요?
어, 현지에서 쓰는 번호랑 국내에서 쓰는 번호랑 동시에 쓰면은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?
아, 왜 제가 이걸 몰랐을까요?
저 바로 가입했어요. 너무 쉽고 빠른데요? 저도 가입했어요.
해외 갈 때는 토도스.